잔뜩 사랑만 받아도 아쉬울 게 없는 난데 이렇다면은 바로 그 애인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말을 해주세요. Don't take me for granted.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Don't take me for granted. I'm grateful for that. 이 표현들은 여러분들의 표현력을 두 배로 뿜뿜 시켜주고 원어민들도 유용하게 잘 쓰는 표현들입니다. 그리고 영쌤이 가르치기 정말 좋아하는 표현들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은 이 표현 잘 쓰시나요? 영쌤이 언제 어떻게 쓰면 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다 애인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 그렇게 잘해주던 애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좀 막대합니다. 연락도 뜸해지고 다정한 말도 안 해주고 배려도 없어지고 마치 제가 소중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요. 기분 나쁘죠? 잔뜩 사랑만 받아도 아쉬울 게 없는 난데 이렇다면은 바로 그 애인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말을 해주세요. Don't take me for granted. 뭐라고요? Don't take me for granted. Take 대상 for granted 이렇게 표현하면은 이 대상을 당연하게 여기다 이렇게 우리가 사전에 나와요. 근데 저는 당연시 여기다 이 표현도 좋지만 take 어떤 대상 for granted를 소중히 여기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걸 좋아해요. Don't take me for granted 이 말은 날 당연하게 여기지 마 혹은 날 소중하게 여겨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소중한 존재죠. 그러니까 빨리 말해보세요. Don't take me for granted. 나 당연하게 여기지 마. 소중히 여겨. 혹은 You shouldn't take me for granted. 너는 나 그렇게 여기면 안 돼. 넌 나 그렇게 당연하게 여기면 안 돼. 날 소중히 여겨 할 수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중하게 여기다, 소중하게 여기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걸 좋아해요.
Do not take me for granted. Do not take me for granted.
You're not taking me for granted. You're not taking me for granted.
되게 재밌는 표현이고 꼭 알아야 하는 표현이기도 해요. 왜냐? 우리는 때때로 소중한 것들의 중요성을 잊고 살 때가 많거든요. 이렇게요. You take everything you have for granted. Everything you have. 너가 가진 모든 것이에요. 그거를 take for granted 하니까 너는 너가 가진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겨. 즉, 너가 가진 모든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 할 수 있고요. I took my parents' love for granted. 이런 사람 많죠? 뭔 말이에요? 내 부모님의 사랑을 너무 당연하게 여겼다. 즉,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 할 수 있고요. Don't let him take you for granted. 뭐라고요? Don't let him take you for granted. 그가 너를 당연하게 여기게, 소중히 여기지 않게 냅두지 마. 그렇게 하게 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거죠. 가끔 친구들 애인 보면은 내 친구인데 너무 소중히 안 다루잖아요. 그럴 때 이 표현 한 번씩 써보세요. Don't let him take you for granted. 감히 내 친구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무언가를 너무 당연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은 그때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I'm grateful for that. Grateful 이 단어는 다른 말로 thank예요. Thank. Thank는 감사하다잖아요. Grateful 이 표현은 뭐뭐를 감사하는, 다른 말로 thankful 이 표현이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감사하는 표현은 많이 알면 알수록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thank 이 표현만 썼다면은 grateful 이 표현으로 감사함을 전해보세요. 이렇게요. I'm grateful for that. 난 그것에 감사해. 이렇게 grateful 뒤에는 for를 붙여가지고 어떤 대상에게 감사한다라는 것을 전해줄 수가 있습니다.
And I'm grateful for that. And I'm grateful for that.
그래가지고 이게 또 발음 공부하기도 좋습니다. Grateful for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I'm grateful for my parents. 우리 부모님께 감사해. 제가 항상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우리 부모님 진짜 감사하죠. I'm grateful for everything I have. 그쵸? I'm grateful for everything I have. 내가 가진 모든 것, everything I have, grateful for, 감사해. 즉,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Mr. Ross, I'm grateful for everything you've done. Mr. Ross, I'm grateful for everything you've done. Mr. Ross, I'm grateful for everything you've done.
이 grateful 뒤에 that을 이용해서 문장을 붙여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요. I'm grateful that I can learn. 뭔 말이에요? 배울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 이 문장을 좀 더 길게 만들면은 I'm grateful that I can learn whatever I want. 무엇이든 내가 원하는 것은 I can learn. 배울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전 이게 진짜 감사해요. 배운다라는 것은 결국 행복이거든요. 이 행복한 것을 내가 누릴 수 있는 삶이라는 게 진짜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해요. I'm grateful for you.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I'm grateful that I can teach you. 제가 그런 여러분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해요. It means I don't take you for granted. 이 말은 저는 여러분들을 전혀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I don't take you for granted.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엔돌핀이 더 많이 분비가 된대요. 그러면은 엔돌핀 분비를 위해서라도 지금 감사하는 거 세 가지를 떠올려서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요. I'm grateful for chicken and beer. And I'm grateful for my subscribers. And I'm grateful that I met my mother. 치맥도 감사하고 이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하고 우리 엄마를 만난 것, 그것도 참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배운 take for granted랑 grateful for 이거를 함께 써보세요. 이렇게요. I don't take my parents' love for granted. I'm grateful for them. 나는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히 여기지 않는다. 소중하게 생각한다. 나는 우리 부모님께 감사하다. 표현 괜찮죠? I don't take you for granted. I'm grateful for everything you do for me. Everything you do for me. 너가 해주는, 나를 위해 해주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난 너를 소중하게 여긴다. 즉, 난 너를 당연시 여기지 않아. 너가 해주는 모든 것에 감사해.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겠죠. 이거는 주변의 친구들이나 주변의 뭐 연인들, 부모님, 가족, 누구에게나 해주면 좋은 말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영쌤이 항상 remind 하려고 하는 거. I don't take everything for granted. I'm grateful for everything I have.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소중히 여겨요. 전 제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 저는 이걸 정말 두 개 표현 참 좋죠. 소중함과 감사함을 함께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배우니까 참 배우기 쉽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쓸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어떠한 것을 당연하게 여겼고 어떠한 것을 소중하게 여기며 어떠한 것에 감사하는지 여러분들만의 예문 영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는 걸로. 빠이빠이.